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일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미국 증시 시황 나스닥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국내 증시가 상당히 강한데 언제 조정을 받을 거냐, 그게 문제죠. 그게 아마도 나스닥이 강하게 하락세가 시현이 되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조정을 받을 것 같아요. 근데 나스닥이 그냥 그냥 저냥 어, 육십일 점 팔 퍼센트나 뭐 오십 퍼센트 되돌림이다. 그러면 어, 국내 증시가 쉴 수는 있어도 크게 조정은 받지 않을 것 같으니까 미국 증시를 좀 보는 게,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스닥 일목균형 별봉 차트입니다. 빗금친 구름대 양원으로 돼서 올라가고 있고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정배열된 상태로 올라가고 있어요. 다만 전환선 기울기가 줄면서 전환선과 기준선 간격이 좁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게 조정의 기운이에요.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 span도 보면, 어, 쌍봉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주가 캔들 보니까 전환선을 깬 지 사 거래일 만에 또다시 또 전환선을 깼거든요. 이거는 전환선 깨집니다. 이렇게 되면, 어, 기준선까지 터치가 나올 수 있어요. 그때는 조정장으로 이제 정의를 하게 되는 거죠. 알에스아이도 오십 이하로 내려와야 됩니다. 아직 오십 이하로 안 내려왔어요. 언제든 올릴 수 있어요. 나스닥은 그렇고요. 다우지수는 사뭇 다릅니다. 다우지수는 이미 전환선 깬 지 오 개, 오 개, 오 거래일 되고, 어, 현재 삼 거래일 현재 기준선을 깨고 있습니다. 기준선을 깨고 있어요. 이거는 조정이에요. 조정이고 하늘색 후행 span도 보면 고점이 낮아졌고, 어, 후행 span 자체가 주가 캔들 밑으로 내려왔어요. 이거는 하락 초입입니다. 하락 초입이기 때문에 조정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알에스아이도 거의 오십이에요. 오십에 있어서 조정에 들어갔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데 이게 다우지수가 종목수가 작습니다. 그래서 시장을 대변하지 못해요. 다만 시가총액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영향은 있겠죠. 그래서 다우가 오르냐 나스닥이 오르냐, 지금은 다우가 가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나스닥과 비슷하죠. 나스닥과 비슷한데 다우랑 약간 치우쳐 있습니다. 다우 쪽으로 살짝. 그러다 보니까 전환선을 완전히 깼습니다. 아직 기준선 터치는 안 나왔는데 알에스아이도 아직은 오십 위에 있어요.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은 나스닥을 따라가니까 사실 그렇게 중요한 지수는 아닌 것 같아요. 에스앤피 오백은 나스닥이 중요하죠. 뉴욕 지수입니다. 뉴욕 지수도 전환선 깼습니다. 전환선 깼는데 뉴욕 지수 만 팔천팔백 여기가, 어, 사실 어떻게 보면 박스권 횡보 라인이거든요. 여기 안 깨면 괜찮습니다. 여기 안 깨면 크게 하락하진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를 한번 나중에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조정 들어와도 아직은 기준선 안 깼어요. 조정 아니에요. 아직은.
필반지수는 이거는 뭐 아직 전환선도 안 깼습니다. 전환선이 빳빳하게 서 있고, 물론, 어, 각도가 살짝 죽긴 했지만 이 정도면 괜찮은 각도입니다. 각도는 살아있고, 어, 전환선을 깨려고 했지만 꼬리로 말아 올려서 전환선은 아직 안 깼어요. 어, 하늘색 후행 스팬 보면 천정이 좀 생기긴 했는데 이것도 돌파하면 바로 상승으로 갈 수 있거든요. 알에스아이 과매수권에 있기 때문에 이게 필반지수가 상당히 우리 증시에는 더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결국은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올라는 못 가더라도 버텨는 줘야 되는데 필반지수가 버텨야 됩니다. 필반지수 만약에 이 고점, 최고점이 얼마 안 돼요. 이거 얼마 안 남았어요. 최고점이 오천오백이십오, 여기 돌파해버리면 국내 증시는 날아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아직은 미국 증시가 뭐 조정에 들어왔다 이런 징후는 없어요. 다만 다우가 약간 허덕이는데 좀 지켜봐야죠. 이거 미국 국채 가격인데 이거는 지금은 중요합니다. 예, 언제나 중요한 건 아닌데 현재는 중요하고, 왜냐하면 연초에 국채 가격이 랠리가 나오면서 미장이 조정을 크게 받았거든요. 그러면서 또 국채 가격 하락하면서 반등을 했거든요. 근데 국채 가격이 바닥을 잡으니까 반등을 못하고 있습니다. 멈췄어요. 그래서 국채 가격이 바닥을 잡고 구름대 아래에서 횡보하고 있는데 알에스아이가 안 올라가는 게 중요해요. 알에스아이가 밑으로 내려와서 국채 가격이 하락해 버려야 되는데, 국채 가격이 만약에 구름대를 돌파하게 되면 연초 같은 현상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문-, 문제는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인데, 그러니까 나스닥이 하락하면서 국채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그거는, 어, 국내 시장 조정 신호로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석유 가격을 봐야죠. 석유 가격은 요즘 중성, 중동 정세가 불안하긴 한데 결국은 이란이 뭐 그렇게 센 나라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큰 문제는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육십오 달러와 팔십 달러 그 사이에 있습니다. 요거 팔십 달러 안 넘어가면 괜찮아요. 넘어가게 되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럼 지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나스닥 지표는 확연히 꺾였어요. 어, 엘알에스 꺾였, 지난번에도 한번 꺾였는데 계속 안 내려가고 반등 나왔고, 이번에는 확실히 꺾였어요. 알스퀘어도 내려오고 있습니다. 내려왔다가 올라갈 때까지 또 떨어져야 되는데 그건 모르죠. 알에스아이도 데드 크로스 상태, 오십, 오십 위에 있어요. 아직은. 엠에이씨디 oscillator 음 잘하고 있어서 이게 가격 조정을 받을 때예요. 만약에 시장이 약하다면, 약하다 그러면 가격 조정이 심하게 나왔을 거예요. 다만 시장이 강한 거죠. 강하다 보니까 횡보로 조정을 대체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일선 기울기 우하향하고 있습니다. 이십일선과 만나고 있어요. 어, 캔들이 오일선을 깼는데 최대한대로 버티고 있습니다. 조정이 나와야 되는데 최대한대로 버티고 있고, 아직은 볼린저 밴드 상단에 있으니까 위험하진 않아요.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그때부터 위험한데, 아직은 조정 중인데 아직은 잘 버티고 있다. 아, 조정이라고 말하면 안 되겠죠. 어쨌든 버티고 있습니다. 어, 스토캐스틱을 보니까 이거는 단기, 중기, 장기가 모두 다 데드 크로스 났어요. 단기가 또 올라오다가 과열권까지 못 가고 떨어졌거든요. 이거는 사실은 조정을 피할 수가 없는 지경이 아닌가 뭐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지금 장기도 데드 크로스 나서 내려오고 있거든요. 중, 단기, 중기 이미 과열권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장기가 과열권 밑으로 내려오는 순간 그때는 조금, 어, 조정을 각오를 해야 되는데, 사실 올라간 게 적어요. 반등폭이 크지 않기 때문에 떨어져 봐야 그거의 절반이니까, 어, 절반 정도면 만 칠천, 그러니까 일, 이천 정도 하락할 여지가 있으니까 아주 세게 하락하는 건 아니죠. 그러면 캔들 차트 보겠습니다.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월봉 오월 달에 살았어요. 사월 달이 사실 꼬리가 크게 달리면서 살았고, 그러면서 되돌렸는데 유월 달에 꼬리가 달리고 있습니다. 원래 이게, 어, 과거의 경험을 보면 이게 상승, 바로 상승장으로 가려고 하면 꼬리가 달리면 안 돼요. 꼬리가 달리면 안 되고 바로 밀어붙여야 되는데 꼬리가 달리면서 몸통도 작아지면서 밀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가기는 어렵다. 그냥 가지 못한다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 이런 형태로 박스권 모양 또는 약간 아래쪽으로 향하면서 오월선과 이십월선이 만나는 시간이 꽤 걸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 뭐 일 년 이상 이렇게 횡보 조정을 받을 수는 있겠죠. 일단은 바로 가는 시나리오는 아닌 것 같습니다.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니까 오주선이 까만색이 오주선인데 오주선이 누웠어요. 누웠고 음봉이 뚝뚝 떨어지고 있고 거래량도 분봉거래 생기고, 한번 볼까요? 예전에 이게 바로 가는 건데 바로 가면 쭉쭉쭉 올라가야 돼요. 이 꺾일 수가 없어요. 고점을 바로 돌파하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못 가고 있죠. 바로 못 가면 이런 식이 되는 거죠. 한 번 더 꼬꾸라질 수가 있는 거죠. 이 고점 돌파 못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바로 간다는 시나리오는 너무 낙관적이고 접혔다 간다. 근데 이게 조정의 목표치가 얼마냐 뭐 그런 게 중요한 거겠죠. 이십, 이십 주선이 사수되느냐 못 되느냐. 중간 정도 된다고 보면 이십 주선 사수는 어려울 것 같아요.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면은 계속 음봉이 큽니다. 거래가. 이거는 조정의 징후예요. 음봉. 그러니까 결국 매도가 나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매도가 나오니까 못 올라가고 있고, 십일선하고 오일선하고 이미 역배열이 됐습니다. 역배열이 됐고, 그러니까 캔들 차트 상으로는 조정이 왔다고 봐야 돼요. 오일선이 깨져 있고 이십일선만 깨지면 이제 조정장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종목들 한번 간단히 보겠습니다. 애플입니다. 애플이 그냥 헤매고 있습니다. 박스권에서 헤매고 있고 이백일 달러 정도 되는데 그냥 박스권 백구십삼, 이백십이 달러 사이에 헤매고 있는데 알에스아이는 좀 꾸역꾸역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박스권의 흐름은 보일 것 같아요. 마이크로소프트가 고공행진하고 있죠. 조정이 나온다면 이런 종목이 결국 갭을 메꿀 것 같아요. 갭이 뚫려 있는데 어, 지금 전환선하고 기준선하고 평행하게 가고 있는데 음봉 떨어지면서 전환선 깨지면 그게 조정의 신호가 아닐까. 마이크로소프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결국은 우리한테는 엔비디아가 제일 중요합니다. 엔비디아가 전환선을 여하이 지지하느냐. 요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전환선 쪽. 아직은 버티고 있습니다만 전환선 가깝죠. 알파벳이 아 이거는 기준선을 깨버렸네요. 기준선을 깼고 알에스아이 내려오고 있고, 이게 지난번 어, 지난주만 해도 이게 버텼거든요. 어, 버텼는데 깨져버렸네요. 그러니까 지금 안 좋아진 게, 안 좋은 게 애플이 안 좋고 알파벳이 좀 안 좋아지는 쪽으로 이제 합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조정에, 조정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존도 전환선 크게 깼네요. 그래서 알에스아이 또 내려오고 있고, 메타도 전환선을 크게 깼고, 브로드컴은 전환선 지켰습니다. 그래서 전환선 지키는 게 몇 개 안 되네요. 이제 어, 절반으로 확 줄었어요. 테슬라는 뭐 하락은 안 하고 있는데 전환선하고 기준선하고 이미 역배열되어 있습니다. 이미 역배열되어 있고, 아이온큐도 역배열되어 있는데 잘 버티긴 하네요. 잘 버티긴 하는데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엔비디아보다 훨씬 강해요. 이게 어, 결국은 메모리인데, 메모리 반도체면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좋은 영향을 미치겠죠. 사실은 삼성전자에는 좋은 영향을 못 미칩니다. 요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고점은 아직 갱신 못했는데 박스권은 이미 돌파했거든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무튼 상당히 세게 나가고 있습니다. 아, 메모리 반도체. 뭔가 엔비디아랑 조금 다른 모양이죠. 그렇게 되면 엔비디아가 혹시 자칫 잘못되더라도 얘만 갈 수 있나? 뭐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메모리랑 아무래도 어, 씨피유나 지피유 얘랑은 좀 시장이 다를 수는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고, 그러면 지표 엠에이씨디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입니다. 엠에이씨디가 뭐 확연히 데드 크로스 나서 시그널선과 멀어지고 있습니다. 파란 게 시그널선이고 주황이 엠에이씨디인데 조정이에요. 조정이고 이십일선 깨기 일보 직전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엠에이씨디 상으로는. 그리고 캔들 차트 주봉으로 보면 벌써 엠에이씨디 골든 크로스 만들고 약간 접힐 때가 됐어요. 보통 접히거든요. 접힌다고 봐야 됩니다. 오일선, 오주선 누워있고 일단 그럴 확률이 크다. 뭐 이렇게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세상에. 다우는 지금, 어, 보니까 이십일선이 계속 깨져 있네요. 다우가 이십일선이 계속 깨져 있습니다. 이거는 뭐 전형적으로, 근데 볼린저 밴드가 축소돼 있어서 변동성은 작은데 이게 한 번에 무너질 수도 있어요. 엠에이씨디, 엠에이씨디 이미 데드 크로스 나와서 내려오고 있고, 주봉을 볼까요? 주봉을 보니까 골든 크로스 만든 지 얼마 안 됐는데 얘가 아직도 보면 이십 주선이 아래로 향하고 있어요. 다우는 썩 좋진 않아요. 나스닥 볼까요? 나스닥도 사실은 아래로 향하고 있고, 그래서 결국은 한 번은 접히지 않느냐 싶습니다. S&P 오백 볼게요. S&P 오백도 엠에이씨디가 데드 크로스 나 있습니다. 뉴욕 지수도 데드 크로스 나 있고, 예, 미국 증시가 확실히 약합니다. 필반 지수가 잘 버티고 있는데 결국은 엠에이씨디가 데드 크로스가 났네요. 뭐 꼬리가 달리긴 했는데 한번 봐야죠. 결국은 이 필반 지수 오일선 깨지면서 내려오느냐, 이게 관건인 것 같네요. 이렇게 되고, 뭐 물론 마이크로는 그런 와중에 좀 버틸 것 같은데 우리 시장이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어, 결국 나스닥 이놈이죠. 어, 이놈이 얼마나 조정을 세게 받느냐, 뭐 그게 관건이 될 것 같아요. 조정은 뭐 필연적이지 않을까, 구십 퍼센트 이상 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이걸로 마칠게요.